오늘 저는 제목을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여호수아서 14장 6절에서 15절 말씀입니다. 한국 사회가 고도로 초고도로 성장했지만 지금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가 봉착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인구의 그 고령화, 나이가 많다는 거예요. 내년 되면 2025년 되면은 65세 넘는 사람이 전체 인구의 20.3%. 그러면 내년에 되면 한 6, 7개월밖에 안 남았죠? 7, 8개월. 그러면 전체를 타면 5명 중에 1명이 뭐예요? 65세. 그러면 우리가 옆에 그 우리 노인석이 있잖아요. 이제 장애석이 이제 거기 우리 감히 앉을 하면 눈치 보인다고? 그리고 또 노인정 가면 뭐 60대는 청년이고 70대 가면은 80대 형님들이 라면 끼러 와라, 담배 사와라.
예.
<laughs> 그래서 안 간대. 원래 58년 개띠가 은퇴하기를, 58년 65세입니다. 은퇴하기 시작했는데 한 680만 명이 은퇴를 시작한 거예요. 65세.
10년 후에다.
그래서 지금은 서울에 뭐 부동산이 뭐 어떻고 어떻고 하지만 지금 14년만 지나면 아파트가 서울 안에도 교통이 좋은 데는 몰라도 교통이 안 좋은 데는 일본처럼 뭐 가져가라 해도 공짜로 가져가서 먹겠지만 상당히 지금 입장이 고약하디 다가온 거예요 지금. 또 한 가지 물어볼게요. 지금 우리 한국에 작년에 여자분들의 평균 수명이 몇 살이라고 보세요? 몇 살 정도 되면 돌아가신다고 생각하세요? 평균
80년 몇 살이지?
다소개를 할까요? 남자는 여자분의 평균 수명이 작년에 90.7입니다. 남자분들은 86.3이야. 그럼 왜 남자가 왜 빨리 많이 죽지? 남자들은 몸심이 있어서 막 바다 산 막 돌아다니고 지 멋대로 하다 보니까 뭐 이거야 하여튼. 자 보세요. 여자분의 평균 수명이 몇 살이라고요?
90.
90이래. 그러면 지금 현재 여자 나이 묻는 거 아니죠? 그럼 내가 이제 75세, 80세라면 몇 년 남았어요?
10년 남았어, 10년.
10년, 15년. 이것도 평균이야. 그래서 99, 88, 2, 3, 4. 알죠? 99살까지 팔팔하게 살다가 2, 3일 싹 앓다가 네 번째 착 간단 말이야. 그것도 꿈이라고. 그래서 지금 뭐 보험사니 등등 해가지고 100세 나아가서 120살까지 보는 거예요. 지금 60대, 50대는 120살까지 살지 않아요. 안 죽어! 지금 의료 대란이 있지만 의사 선생님들이 우리나라 아주 뛰어납니다. 저는 어제 눈이 이상해가지고 이제 공부를 책을 많이 읽어야 되는데 저는 한 보름 전부터 눈이 막 따가워. 이상하다 해서 종각에 갔죠. 가니까 정밀기에 딱 보더만 알레르기입니다 하더라고. 약을 보다가. 그래서 나도 뭘 느꼈냐면 알레르기는 지역을 옮기면 되는데 뭐 옮길 수도 없는 것이고, 아, 내 몸 자체의 면역력, 저항력이 떨어졌구나. 그러니까 약을 먹고 안약을 보니까 많이 좋아졌어요. 그럼 옛날 같으면 어떻게 해요? 조선시대 같으면 눈을 막 이게 비벼 식지도 않은 거 막 눈이 눈티가 그래서 반티 된다 그 얘기 나온 거야. <laughs> 고생하다 뒷방에 있다가 담배 물고 이러다가 킥 가버린 거야. 근데 이렇게 눈 팔팔해지는 거야. 뭐 허리가 아프면 또 가도 되고 막 안 돌아가셔. 이게 문제야. 장수는 축복이야. 그런데 장수하려면 뭐 해야 돼? 돈이 있어야 돼. 그리고 건강해야 돼. 자식 맨날 아프다 그러면 전번에 뭐 민주당인가 어디야 저기 국힘 애들이 그러대 뭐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밥 주고 국힘은 뭐 토요일 일요일도 뭐 7일 밥 주고 지금 어디 갔어? 그 인간들 전부 다 붙잡아 밥 내놔달라 그래야 돼. 저희 집안에 이 동서가 있는데 이 친구가 그 60대 초반이구나 이런 이야기예요. 너 은퇴하기 전에 형님 그 은퇴를 60에 빨리 하는구나. 그러니까 그래 그러면서 어떻게 살 거냐 이러대. 60대는 팔팔 놀겠대. 대전의 장로님이야. 열심히 잘 신앙생활 사람이. 60대는 팔팔 놀고 70대는 골골하다가 80대 죽겠대. <laughs> 꿈도 야무지다. 질문합니다. 지금 여러분들의 노후 준비는 어떠합니까? 노후 어떻게 할 거예요? 돈, 건강.
프랑스 작가가 이런 말을 합니다. 생각 없이 살면 사는 대로 생각하게 되어 있다. 물론 우리가 성령님을 의지하고 따라가야 되지만 최소한 앞으로 5년, 10년은 어느 정도 계획이 있어야 돼요. 뭔가 계획이 있어야 돼요. 미국에 또 이게 통계학을 보면 사람들이 인구 미국이 한 3억 정도 되거든요. 반 이상이 아무 생각 없이 삽니다. 뭐 변호사든 뭐 CPA든 관계없어요. 그 중에 반은 조금 생각해. 한 4분의 1 정도가 계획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이 노후 준비를 어떻게 할까? 이걸 지금 말씀을 드리려 하는 거예요. 몇 년 전인가? 이런 노래 나왔죠. 내 나이가 어때서? 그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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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막 이렇게 맨날 헤매다가 이 히트를 쳤는데 이게 내공이야. 곡은 한 곡만 히트 치면 안 되고 계속 몇 곡을 내야 되거든. 근데 어디 어떻게 하다가 히트를 친 거야. 그러니까 내공이 없는 거야.
시작해.
자, 오늘의 주인공은 갈렙이야. 따라합시다. 갈렙. 이 켈럽, 이 갈렙이야.
갈렙.
갈렙은 무려 지금 갈렙의 나이가 85세, 85세. 몇 살?
85세.
85세인데 85세에도 불구하고 여호수아에게 가가서 헤브론 땅을 정복하겠대. 정복력이 대단해. 뒷방이지 않겠대. 여러분, 어머님들 나이가 얼마나 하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그렇다고 뭐 지금 공사판 가서 하루에 한 10만 원, 25만 원 그것도 아니야. 무언가가 앞으로 최소한 10년간 더 사실 거 아니야. 그치? 살 거 아니야. 그러면 대충 뭔가 계획이 있어야 된다니까. 아예 자식들 기대 뭐해요?
아니,
애들 울면 뭐야? 뚝! 다시 딱 합시다. 뚝!
또
뚝 끊으라니까. 내가 어떻게 키운대. 내가 혼자서 저놈을 몰라 보내려고 하고 내가 묵지 못한 거 뭔가 다 했는데 그걸로 끝이야. 착각하지 마세요. 많이 뭐 변호사, 의사 했는 그 며느리들이 더해. 절대 기대하지 말라고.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 문제 가지고 할까? 자, 세 가지 대안책을 설명합니다. 따라합니다. 첫 번째, 비전을 가지자. 시작. 비전을 가지자.
비전을 가지라.
따라합시다. 첫 번째 뭐요? 비전.
비전을
비전은 꿈이요.
요셉 창세기 37장에 요셉도 분명한 꿈이 있기 때문에 환난 시험을 다 이길 수 있었던 거예요. 비전이 굉장히 중요해요. 비전이 굉장히 중요해요. 어머님들 보세요. 지금까지는 여러분들께서 죄송합니다. 남편 잘 봉양했지? 아들, 딸 잘 키웠지? 뭐 섭섭한 것도 있겠지만 주로 이게 자식 잘 키우고 이게 우리나라 이제 열심히 하시지 이게 사실 보면 이기주의적인 거예요. 이타주의가 돼야 돼요. 이기주의에서 이타주의. 이타주의는 나를 위해만 사는 게 아니라 누구를 위해서? 다른 사람을 위해서 사는 인생입니다. 마태복음 22장 37, 38절 보면 바리새인이 와서 예수님께 물어봐요. 어떻게 해야 될까? 하나님을 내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 사랑하고 너의 이웃을 누구처럼? 내 몸처럼 사랑하라.
몸처럼 사랑하라.
미국이나 유럽에서는 그런 정신이 굉장히 많아요. 우리나라의 유한양행 아시죠?
예.
그 사람은 모든 재산을 자식, 미국에서 애들이 유한이 또 문제가 생겨서 자녀들이 왔지만 그 모든 걸 누구에게 맡겼어요? 유일한 씨가. 아니, 사회에 환원했다니까요. 그런 사람 많지가 않아요. 우리나라 지금 현대 삼성은 이병철 씨가 하도 뛰어나가지고 자기가 살아있을 때 딸, 아들, 딸은 신세계 주고 뭐 아들은 어떻게 주고 탁탁 분배해. 이건희가 세 번째 아들이거든. 비운의 첫 번째가 CJ인가 하여튼 중국에서 돌아가셨잖아. 딱 정리해버려. 근데 현대는 정주영 씨 그렇게 못해서 그때 막 막판 되니까 왕자의 난이 바로 그거라니까 이수선 때. 이 아들은 이거하고 저 아들은 저거하고 많이 갖자 막 골치 아픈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절대 물리지 마세요. 빌라도 절대 물리지 말고 돌아가시긴 일주일 전에 유서를 하나 딱 써놔. 이제까지 애미겠던 첫째 놈은 3분의 1만 가져라. 둘째 놈은 내한테 너무 잘했으니까 5분의 3을 가져. 이렇게 해놔라니까. 그러니까 공증을 딱 받아놓으면 돼. 최근에 어떤 할머니들이 돌아가셨는데 남편은 돌아가시고 살아있을 때 이 병원에 아산병원에 있을 때는 한 명도 코빼기를 안 비쳤는데 딱 저기 남편이 돌아가니까 전 세계에서 유럽하고 미국에서 아들, 딸들이 확 왔대. 뭐 때문에?
돈 때문에, 유산 때문에 왔지.
그놈의 돈 때문에 유산 먹으려고. 그러니까 절대 여러분 지금 뭐 며느리 요 며느리가 이쁘니까 전부 돈 싸움이야. 진짜 돈 싸움이야. 그러니까 여러분 빌라가 5천만 원이든 7천만 원이든 절대 지금 나눠지 마. 언제까지? 죽을 때 갖고 가야지. 며느리가 효도해야 돼. 할 수 없는 거야. 자, 여기서 우리가 하나 배워야 될 것은 이제 과거에는 내가 남편을 잘 섬기고 자식들이 있지만 이런 이기적인 삶에서 어떤 삶으로 이타주의, 남을 위해서 살자. 따라합시다. 남을 위해 살아보자.
남을 위해 살아보자.
남을 위해 살아보자.
남을 위해 살아보자.
그게 하나님 앞에 남은 거예요. 우리가 왜 목회하겠어? 뭐 저 먹을 게 없어? 저 미국 가면 다 돼 있어. 그렇지만 안 가지고 있는 거예요. 천국 상급 바라보고. 두 번째는 뭐냐면은 체력을 기르자. 시작. 체력을 기르자.
내가 건강.
우리가 아무리 비전을 가도 체력이 없으면 안 돼요.
그래.
지금 통계에 보면은 80세, 90세 사는 마지막 17년간이 골골하다가 가버린대. 많이 아프다가 가버린대. 뭐 병이야 뭐 갑자기 우리가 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뭐 KBS다 EBS다 이렇게 보면은 기하신 몸이 한 거 알죠? 생로병사, 명의 이런 거 반드시 하셔야 돼. 그래서 첫 번째 식사를 제때 잘 하셔야 돼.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꼭꼭 씹어서 잘 드시고, 두 번째는 운동하셔야 돼요. 옛날에 그 누구지? 연세대학교 교수하다가 돌아가신 분이 웃기는 분, 그분이 이제 우유를 배달하는 사람이 건강해, 우유를 받아먹는 사람이 건강해? 배달하는 게 건강한 거야. 어지간하면 걸어 다니셔야 돼. 이게 진짜 인도 속담에 달리면 서고 싶고, 서면 눕고 싶고, 누우면 가는 거지.
자고 싶어. 자, 자야지.
<laughs> 무서운 거야.
들어.
그러니까 어지간하면 내가 뭐야? 걸어 다니셔야 돼. 그리고 아침 되면 여기 서서울공원 너무 좋은 데가 있어. 그지? 아주 꼭 한 번씩 돌아요. 할렐루야. 아, 그게 굉장히 좋은 거야. 그게 보약입니다. 그리고 제가 생각할 때 가장 중요한 건 따라합시다. 범사에 감사하자.
범사에 감사하자.
범사에 감사하자.
범사에 감사하자.
인생을 봐요. 10대, 20대, 30대, 40대, 50대, 70대, 80대면 우리가 솔직히 말해서 불평, 원망할 게 많아요? 감사할 게 많아요? 원망할 게 많지. 불평할 거. 아, 내가 그때 그걸 했어야 되는데. 진짜? 응? 응? 1960년대, 70년대 이 화곡, 이 공짜 땅이 있을 때 1000평만 사놨으면 내가 이렇게 그래 안 그래? 옛날 여기 가다 보면 청가물시장 군인부대가 있거든.
그렇지.
야, 내가 우리 집 군인 하찮은데 김포이니까 야, 군인 막사가 얘들이 저 민가가 떠난 데가 있잖아.
공수부대.
근데 또 벌거니 앉아 있는 거야 저게. 그때 10,000평만 사놔도 아유 그때 뭐 한 1,000원, 10,000원 했을 거 아니야.
앞일을 알면
응? 야, 그때 돈이 없어 못 산 게 보는 눈이 없었지.
만들어놨지.
마곡지구가 저렇게 개발될 때 누가 언제 한번 시간 되면 식물원에 최근 식물원 갔다 식물원 가보라니까 너무너무 기가 막혀.
가봐.
싱가포르 식물원보다 못하지만 너무 잘해놨어. 튤립이 지금 많아.
잘해놨어.
보십시오.
식물은 잘해놨지 않아.
그래서 우리가 이게 감사할 줄 알아야 돼. 뭐가 감사하냐면 우리가 잘못된 거 있지 않습니까? 그걸 자꾸 생각하면 과거는 어떻게 돼요? 지나간 거예요. 따라합시다. 과거는 지나갔다. 유행가 가사 제목 같이 그지? 지나간 거. 다 지나간 거, 다 지나간 거예요. 그걸 갖고 왜 그러냐 이러면 영들이 특별히 이 성령께 굉장히 기뻐하지 않아요. 성경 찬송에 이제 내 모습 이대로. 또 한 가지는 여러분, 여자분들은 힘이 있어요. 말에 힘이 있어요. 말에 힘이 있어. 여자들은 말을 잘해. 너무 말을 많이 하니까 문제야. <laughs> 쓸데없는 이야기만 해. 그러니까 말을 줄이더라도 남자나 다른 자에게 저주와 비난과 이런 것보다도 격려의 말을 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남자들은 밖에서 아무리 종치고 오더라도 집에서 여자분들이 당신 오늘 멋있다 하면 어떻게? 최고야. 남자 밖에서 약호 팍 주고 왔는데 들어오자마자 아이고 내가 당신 믿어서 기적이다 이러면 어떻게 되겠어? 안 돼. 칭찬해야 돼. 격려해야 돼. 전 세계를 지배한 건
여자, 여자.
남자지만 그 남자를 지배한 건 뭐예요?
여자가 더 똑똑해.
그 장로교에서 장로회의를 하잖아.
여자가 더 똑똑하다니.
장로회의 하면은 딱 어떻게 결정을 한다고. 야, 교회를 건축하자 옮기자 그러거든.
여자.
그러면 반드시 그 결정 안 해. 한 주 지나야 돼. 왜?
옛날에는 안 따라오는
집에 가서 마누라한테 권사들한테 이야기해야 돼. 그래서 벽에 송사라 그래. 아, 그거 안 돼. 그 지금 옮길 때 교인들 때 뭐 옮겨? 그러면 옮기면 돼, 안 되게?
바뀌었어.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도 이번에 의료보험을 선거하고 했어야 돼? 하기 전에 했어야 돼? 하고 나서 이게 지금 멍청인 거야. 눈치가 있어야 된다. 눈치가. 코치도 없어. 그러니까 우리가 같은 말도 오늘 머리를 어떻게 이렇게 후카시를 어떻게 써 이렇게 해야지. 그게 모양이 이러면 안 된다니까. 옷도 말이야 비슷하지만 오늘은 색깔이 진짜 많네 하면 여자 그것만 생각하지. 야, 뭐 갖다 내 돈이 없고 막 구죽하게 입었는데 야 그것이 옷이야 하면 어떻게 되겠어? 일주일 내내 다시 부활교회 나온다 보다 이런단 말이야. 따라합시다. 만나는 모든 사람을
만나는 모든 사람을 축복하자.
축복하자. 특별히 여기 우파 있는 사람들, 좌파 저것들이 나라 말아 먹어야 돼. 그래야 또 우파가 올라오는 거야.
마지막으로 여러분 봉사하셔야 돼요. 뭐 하자고? 봉사하셔야 돼요. 지금 돈이 부족한 사람은 양천구 가면 일거리 많거든. 내가 아는 목사님은 한 달에 100만 원도 받아. 그러면 자식들한테 손 안 매고 손자 손녀에게 어떻게? 학교장 필통 사줄 수 있다니까.
용돈 살지.
할머니가 돈을 주면 애들이 뭐야? 할머니 가지 돈 안 주면 애 냄새나 그런다니까.
많아.
봉사해야 돼. 돈을 받든 안 받든 주변 사람들에게 봉사하고 청소하고 이렇게 해야 돼. 우린 다 덤으로 사는 사람 아니야? 그죠?
네.
가다가 뭐 지저분한 게 있으면 빨리 치워야 돼.
맨날 같으면 봤다고.
일본이 그런 걸 진짜 잘한대. 근데 우리는 뭐야? 피해 다녀. 여기. 이 앞에도 진짜 요 밑에 못 돼서 어떻게 교회 앞에 아무리 우리가 진짜 이 후지게 이런 게 있지만 술병을 그냥 놔두고 제정신이야. 장사가 되겠냐고. 좀 치워야지. 그 하나님 복 주겠어, 복 주겠어, 안 주겠어? 참 돈이 없으니까 여기 있지. 아, 여기 인간들 복 준다. 양심이 있지. 그 복을 받을 걸 해야지. 이 이야기 하고 마치죠. 한때 1960년대에 큰 유명하게 부흥했던 어디야 저기 이단으로 갔던 누구죠? 그 문선명이 말고 저 누구지? 박태선이. 박태선이가 1960년대 50년대에 종로가 거기에서 화장실, 그 교회에서 화장실 청소를 했다니까. 그때 하나님이 그에게 능력을 주셨어. 그때부터 그를 사용했다니까. 나중에 빼탁성 다가 빠져버렸지만. 그러니까 저 보니까 저번에 누가 이 슬리파도 다 이쁘게 하셨대. 다 복 받을 줄 믿습니다.
아멘.
화장실 청소도 한번 해야 돼요, 그죠? 아, 얼마나 좋겠어. 제가 또 출신했지, 그지? 근데 와가지고 얌체가 앉아 예배만 딱 드리고 할렐루야 가면 안 된다니까. 조금만. 그러니까 여러분 가정도 그렇고 여러분들 그 며느리 또 사위 집에 가서도 앉아서 대접만 받는 그런 시대 끝났어요. 어? 지금은 움직이는 그런 서빙의 시대입니다. 그러면 며느리가 누가 제일 좋아? 며느리가 좋아하면 며느리 그 뭐야 아들이 더 좋아해. 내가 얘기하면 안 들어. 그 아들을 움직이려면 누구를 움직여야 돼? 그놈의 면자, 너자, 리자를 움직이는 거야. 할렐루야. <laughs> 자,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이 갈렙은 85세가 되었음에도 내가 헤브론을 정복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어머님들 뭐 다 비슷하잖아. 그래도 우리가 10년 남았던 15년 남았던 5년 남았던 앉아서 자기 자신만 위해 살지 말고 다른 사람을 위해서 살고 감사하며 그 다음 뭐예요? 격려하며 그리고 봉사하는 귀한 분 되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한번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